네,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단원인 단어의 형성과 형태소 분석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먼저 용어를 하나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새로운 용어가 나옵니다. 자, 밑줄 쳐보시면 우리 어근이라는 말이 있고 접사라는 말이 새로 등장을 해요. 근데 이 어근이라는 놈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어간이라는 말이랑 단어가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중성 하나만 다르기 때문에 혼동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확실하게 조금 개념을 정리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밑에 코멘트를 보겠습니다. 먼저 어간어미부터 우리 복습을 한번 해보면 이 어간어미라는 말은 활용할 때 바뀌지 않는 부분이냐 또는 바뀌는 부분이냐 그거를 따지는 용어였어요. 즉 다시 말하면 어간어미라는 말은 가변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용어였고 따라서 바뀌지 않는 부분인 어간, 그 다음에 바뀌는 부분인 어미 이런 식으로 이제 분류를 했던 거잖아요. 근데 이제 어근 접사의 분류는 이거랑은 살짝 다릅니다. 일단 활용이랑은 관련이 없고 여기서는 과연 중심적인 뜻이 어디 있느냐, 또 부차적인 뜻을 더해주는 역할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보는 게 어근 접사 분석이에요. 다시 말하면 자, 어간이랑 어미가 이렇게 세트가 되는 거고 어근이랑 접사가 이렇게 세트가 되는 겁니다. 어떤 친구들은 어간이랑 어근을 어떻게 구분하냐 이런 질문들을 하는데 그 질문은 애초에 범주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활용의 측면에서 본다면 어간이랑 어미라는 용어로 분석을 하는 거고 그 단어의 형성 과정, 즉 중심적인 뜻이 어디 있냐, 부차적이거나 문법적인 뜻을 더해주는 놈은 누구냐, 이걸 보는 거는 어근 접사 분석이에요. 그래서 이 어근이랑 어간이라는 말이 일단 완전히 다른 범주에 있다라는 거를 먼저 인지를 해주시고, 그럼 앞에서 말했듯이 어근 접사라는 말은 뜻을 보는 거다. 즉 중심적인 뜻이 있냐 아니면 그렇지 않냐 이거를 보는 건데, 먼저 간단하게 개념을 짚고 넘어가면 어근이라는 말은 중심적인 뜻이 있는, 다시 말하면 실질적인 의미가 있는 이런 부분을 어근이라고 하고, 대부분 어근은 자립성이 있습니다. 물론 없는 것도 있습니다. 자, 반면에 실질적인 뜻이 없지만, 즉 얘는 홀로 절대는 못 쓰는 겁니다. 접사는 어근의 뜻을 더해주는 역할 또는 문법적인 역할을 하는 역할을 접사라고 하고, 이 어근 앞에 오면 접두사, 어근 뒤에 오면 접미사라고 용어를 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어근이 하나 이렇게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접사가 붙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여기 앞에 이렇게 붙을 수도 있는 거고, 또는 접사가 이런 식으로 어근 뒤에 붙을 수도 있는 거죠. 접사는 정의상 홀로 쓰일 수가 없습니다. 어근 앞 뒤에 무조건 붙어야 돼요. 반면에 어근은 홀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특정한 어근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유일 형태소 같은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어근 같은 경우는 홀로 못 쓰이는 경우도 있지만 그거는 뒤에서 논하고, 일단 기본적으로는 어근은 자립성이 있고 접사는 그렇지 않다. 요렇게 일단 정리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사가 어근 앞에 붙는다면 이때의 접사는 접두사라고 부르고요. 이런 식으로 어근 뒤에 접사가 붙는 경우에는 접미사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접사에는 만약에 접사가 어디에 붙느냐의 관점에서 본다면 두 가지 용어로 나눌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들어봤겠지만 이 합성어, 파생어 이야기를 할 때 쓰는 용어들이 이 어근 접사라는 분석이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어의 형성 과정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단일어랑 복합어로 먼저 나눌 수 있는데요. 이 단일어는 얘는 어근이 단독으로 한 개만 있는 경우를 단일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뜻이 그냥 한 가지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명사나 또는 먹다 같은 용언, 예쁘다 같은 형용사, 책, 치킨 이런 단어들은 전부 다 뜻이 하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근이 한 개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죠. 이 먹다 가지고 먼저 살짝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얘는 만약에 어간어미 분석을 하면 자, 먹, 하이픈, 그 다음에 하이픈 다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기 때문에 얘는 어간, 얘는 어미 이런 식으로 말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어근 접사 분석을 한다면 얘는 뜻이 어디 있냐 이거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먹다 같은 경우는 그냥 하나의 뜻이죠. 그래서 통째로 하나의 어근 따라서 단일어 이렇게 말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학교에 따라서는 이 어미인 다를 어근에 넣을 것이냐 말 것이냐 이러한 고민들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더 공부를 해보시면 이 어미는 사실 굴절 접사예요. 정확히 이야기하면. 근데 우리 고등학교 수준에서는 그냥 이 어미는 그냥 무시하고 생각해도 됩니다. 그래서 먹만 어근으로 해도 되고 그냥 먹다만 통째로 그냥 어근으로 정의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내신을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학교 선생님께서 어근을 분석할 때 먹다가 통째로 어근이냐 또는 먹만 어근이냐 이거를 한번 여쭤보시길 바랍니다. 자, 단일어랑 복합어는 이분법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어근 한 개가 아니면 전부 다 복합어예요. 그러니까 복합어는 최소한 어근 한 개보다 더 많은 구성 성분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합성어랑 파생어로 나눠집니다. 자, 합성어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기초를 다지는 거기 때문에 그냥 어근 플러스 어근이라고 일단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밑에 코멘트에서 적어놨는데 요즘 수능에서는 2023학년도 수능에서는 뭐 어근이 3개의 접사 1개 뭐 이런 케이스도 물어보는데 일단 그거는 우리가 뒤에서 IC 분석할 때 보고 기본적으로 합성어는 어근과 어근이 만나서 이루어진 단어다 라고 일단 기본적으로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뜻이 두 가지가 있는 거겠죠. 저기 보겠습니다. 이 노트북이라는 단어도 이 뜻과 이 뜻이 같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도 어근, 얘도 어근. 새로 만들어진 단어는 합성어 이렇게 말하면 될까요?
뭐 첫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하나의 어근. 왜냐하면 첫은 단독으로 쓰일 수 있죠. 굳이 사랑 말고도 뭐 첫 버스, 첫 노트북, 첫 핸드폰, 첫 자동차 이런 식으로 많이 붙기 때문에 자립적으로 쓰일 수 있고, 따라서 어근, 품사를 말한다면 관형사가 되겠죠. 얘도 어근. 이렇게 만난다면 얘는 하나의 단어인 합성어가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만 보고 좀 중심적인 거는, 좀 구체적인 거는 뒤에 가서 보겠습니다. 자, 파생어는 반대로 어근에다가 접사가 결합한 건데 정확히 말하면 이 정의는 틀립니다. 어근 두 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다시 어근이 두 개가 있더라도 파생어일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지금 말 그대로 큰 그림을 한번 잡아드리기 위해서 지금 사용한 분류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구성이 이렇다라는 걸 먼저 인지를 해주시고 그냥 이 정의를 외우려고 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접사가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접두사를 쓰일 수도 있고 또는 접미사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접두사 플러스 어근의 구성이면 이거를 접두파생어라고 부르고, 반대로 어근 플러스 접미사의 구성이라면 얘는 접미파생어라고 부릅니다. 뭐 헛소리, 개살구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고, 하나 여러분들이 조금 체크하셔야 될 부분은 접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자립성이 없어요. 다시 말하면 홀로 쓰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단어의 지위도 갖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이픈을 붙여줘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얘는 자립성이 없다라는 뜻이잖아요. 또 하나 혼동할 수 있는데 우리 조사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는 자립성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사는 우리가 하나의 단어의 지위로 인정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가 하이픈을 그냥 생략하는 거였습니다. 반대로 어미나 접사에서는 단어의 지위를 갖지 못하고 자립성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분석할 때는 하이픈을 다 적어 주셔야 됩니다. 특히 학교에서 서술형이 있다면 이런 부분에 주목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밑에 코멘트에는 제가 기본적인 내용들 말고 이 합성어 중에서 접사가 들어가는 케이스, 파생어 중에서도 어근이나 접사가 두 개 이상 쓰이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뒤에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몇 가지 예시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예시로 쓸 단어들을 이렇게 갖고 왔는데 우리가 제일 헷갈리는 거는 어간, 어미, 어근, 접사 이 네 가지 단어가 제일 헷갈리기 때문에 이 다섯 개의 단어를 가지고 그 관점들을 한번 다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치솟다를 보겠습니다. 자, 치솟다는 자, 우리가 딱 보듯이 얘는 용언이죠. 가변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어간어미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간어미 분석을 해보시면 얘는 치솟다, 치솟고 이런 식으로 되니까 얘가 어간이 되고 얘가 어미가 돼요. 근데 하나 주의하셔야 될 거는 우리가 지금 배우는 파생법이랑 합성법은 전부 다 기존의 단어와 다른 단어를 만드는 거예요. 자, 우리가 용언에서 활용을 할 때는 얘는 아무리 활용시켜봤자 전부 다 같은 단어예요. 다시 말하면 먹다, 먹니, 먹고 이거 전부 다 같은 단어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접사를 쓰거나 아니면 합성을 할 때는 이때는 무조건 다른 단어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 자, 이 치솟다의 기본형 제일 먼저는 어디서 왔을까? 얘는 솟다에서 왔단 말이죠. 그럼 얘는 어간어미 분석을 해보면 여기까지가 어간이죠. 그러니까 솟다랑 치솟다는 애초에 어간 부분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아, 솟다랑 치솟다는 다른 단어구나. 따라서 사전에도 따로 등재가 돼 있겠죠. 우리가 반면에 먹다, 먹고, 먹니가 전부 다 사전에 등재되어 있지는 않죠. 이러한 차이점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어간어미 분석을 했으니까 어근접사로 해보자면 얘는 뜻을 보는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중심적인 뜻은 요 놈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어근 이렇게 분석을 하고 이 치는 솟기는 솟는데 좀 더 강하게 솟는 약간 이러한 느낌이잖아요. 그리고 이 치는 단독으로 쓰일 수도 없어요. 따라서 요 놈은 접사다 이렇게 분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하이픈까지 표시해 본다면 자, 치, 아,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죠. 자, 어간어미 분석해 본다면 자, 치솟, 다 이런 식으로 한다면 얘는 어간어미 분석을 한 것이고 반대로 치 얘는 접두사기 때문에 하이픈 붙어야 되고 그 다음에 솟다 이런 식으로 한다면 얘는 어근 접사 분석을 한 것입니다. 혹시 여기서 이 다를 어떻게 처리할 건지 고민인 친구들은 저한테 물어보시거나 아니면 학교 선생님한테 관점을 여쭤보시길 바랍니다.
자, 헛소리를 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얘는 딱 봐도 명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간어미라는 말은 할 수가 없는 거고, 어근 접사만 본다면 이 헛, 요놈이 접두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소리는 단독으로 명사인 어근이 되겠습니다. 얘는 쉽죠? 자, 구경꾼을 한번 볼까요? 자, 구경꾼을 이렇게 한번 보면, 자, 얘도 품사가 명사기 때문에 어간이랑 어미라는 말은 할 수가 없어요. 그럼 그 다음에 한번 분석해 보면 이 구경이란 단어는 하나의 명사로 어근으로 작용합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이 꾼이 과연 어근이냐 접사냐를 봐야 되는데, 제가 주로 판단하는 법은 이 꾼만 가지고 단독으로 쓰이냐 이걸 봐요. 너 꾼이야? 이렇게 못 써요. 너 구경꾼이야? 이렇게는 쓰이죠. 아, 그렇기 때문에 꾼이라는 놈은 앞에 어떠한 의미가 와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 따라서 요렇게 빼줘야 되는 거고, 얘는 접미사가 되겠죠. 저는 이 방법을 주로 써요. 이게 만약에 어떠한 성분이 어근이냐 접사이냐가 궁금하다면 그놈을 따로 빼서 혼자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근데 문장이 잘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걔는 자립성이 없는 거고, 따라서 어근보다는 접사로 판단하시는 게 유리하겠습니다. 자, 첫사랑은 얘는 다 똑같은 거니까 얘는 빼고 돌다리만 보겠습니다. 자, 돌다리를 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얘도 일단 명사니까 어간이랑 어미라는 말은 못하는 거죠. 근데 이 친구를 보면 얘도 뜻이 있어요. 단독으로 쓰이죠. 돌. 내가 어제 돌을 던졌다 이런 식으로. 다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얘는 어근, 어근 이러한 구성이 되겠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얘는 우리가 합성어라고 말하게 되는 거고, 반면에 우리가 앞에서 했던 이 세 가지는 전부 다 파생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굳이 분류해 본다면 이 치솟다랑 헛소리 같은 경우는 접두사를 이용했으니까 얘는 접두 파생어일 것이고, 얘는 접미 파생어일 거예요. 됐나요? 이게 아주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지금 이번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주목하셔야 될 것은 어간어미, 그 다음에 어근 접사 이거를 구별하는 게 포인트고, 만약에 어근 접사로 나눠서 보겠다면 그때의 범주는 단일어나 복합어냐, 복합어라면 합성어냐 파생어냐, 파생어라면 접두사를 이용한 거냐 아니면 접미사를 이용한 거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범주 정리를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잠시 끊었다가 우리 형태소의 개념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